시작. 랄라 왼쪽으로 랄라 반복해서 랄라 랄라 두 번씩 하시는 거예요. 시작. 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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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. 그 다음에 요즘 개그 콘서트에서 뜨는 건데 동작 뭐 안 된대 자꾸 뭐 안 된다고. 그렇지. 어우, 쟤는 아까부터 선물을 아주 다 쓰리로 가져가는 모양이에요. 자, 우리 부산의 국장님이세요?
아니요, 교육코디입니다.
네, 교육코디 나오세요. 맞췄어요. 아이고. <laughs> 아, 나 뭐 선물을 너무 한쪽으로 모으니까 이리로 오세요. 예, 예, 예. 너무 축하드리고요. 그 옆에 있는 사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자, 다 같이 앙대요. 시작. 앙대요. 어느 팀이 잘하나 봐야지. 시작. 앙대요. 이렇게. 자, 우리 서산팀부터 시작. 어, <laughs> 어, 너무 잘했다. 자, 광주팀 시작. 아이고 잘했다. 부산 시작. 아이고 애쓴다. <laughs> 자, 소주팀 시작. 어, 그렇죠. 잘했어. 송파 시작. 어, 너무 잘했어요. 자, 우리 어디 지역 양주 시작. 아유 귀여워요. <laughs> 우리 모자 쓰신 선생님 앞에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. 빨간 모자 앞에. 빨간 모자 말고 빨간 모자 앞에. 자, 선생님 앙대요. 시작. 아이고 잘했다. <laughs> 자, 선생님 전달. 전달, 전달. 하나, 둘, 예, 전달해 주세요. 예. 자, 우리 충주팀 시작. 아이고 잘하셨어요. <laughs> 또 줄 줄 알았죠? <laughs> 자, 우리 중앙팀 시작. 아이고 잘하셨어요. 자, 이거를 네 번 해보실게요. 시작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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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우리요 일하다 보면 봉사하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? 폐는요 꼭 포도송이처럼 생겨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포도같이 생겼어요. 폐포라 그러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영감이 술 먹고 바람 피우고 안 들어오고 막 이러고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저놈이 이러면은 속이 시원해졌죠. 그게 왜 그러냐면 폐를 건드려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때리지를 못한다면은 소리라도 질러야 스트레스가 풀리세요. 아무리 봉사하시는 분들도 아무리 천사 같은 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쌓이는 스트레스 있으시죠? 그걸 오늘 소리로 한번 질러보시는 거예요. 네 번 하실 거예요. 하하 시작. 하 하 하 하. 잘하셨어요. 어, 스트레스가 평소에 엄청 많이 쌓였나 봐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는 박수 두 번 짠. 시작. 박수 두 번 짠. 박수 두 번 짠. 잘하셨어요. 그리고 앞으로 하나, 둘, 셋. 빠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위로. 하나, 둘, 셋, 넷. 빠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근데요, 여기는 다 무슨 군, 군인 출신들인가 봐요. 뭐 전부 다 율동을 잘하세요. 어느 팀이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.